양화진 근대사 뱃길 탐방 돛을 달다는 근대 역사문화유적지인 서울 양화나루와 잠두봉 유적문화재를 중심으로 절두산 순교성지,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의 유적 답사와 밤섬 선유도 일대 한강선상 탐방을 아우르는 역사문화 체험 프로그램인데요. 작년에 많은 호응을 얻어 올해도 시행된다고 합니다. 마포구는 마포 관광명소인 양화진 성지 일대의 역사문화유산을 탐방하고 체험하는 양화진 근대사 뱃길 탐방 돛을 달다 사업을 재개합니다. 올해 사업도 작년에 이어 마포구가 2016년도 생생문화재 사업에 공모해 다시 선정됨에 따라 문화재청 후원 국고보조 지원을 받아 진행되는데요. 크게 양화진 근대사 뱃길 탐방 근대의 물결을 타다, 양화진 이야기꾼 양성 프로그램, 양화나루 잠두봉 100년의 이야기 2기, 양화나루 교육체험 프로그램 양화나루 잇기 세 가지로 운영될 계획입니다. 지난 7일부터 시작된 양화진 이야기꾼 양성 프로그램 2기는 5월 16일까지 매주 월요일마다 진행됩니다. 이 교육은 양화진 뱃길 탐방 해설을 위한 맞춤 교육을 실시하고 향후 양화진 뱃길 탐방의 강사 및 진행 요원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진행됩니다. 다음은 4월 6일부터 6월 29일까지 상반기, 9월 7일부터 10월 19일까지 하반기로 나뉘어 매주 수요일마다 양화진 근대사 뱃길 탐방을 운영합니다. 올해 뱃길 탐방에서는 집중도를 높이기 위해 회차마다 테마가 있는 답사로 진행할 예정인데요. 탐방객들이 보다 몰입해 지역의 문화재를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7월과 8월 여름방학 동안에 어린이를 포함한 가족 대상 양화나루 교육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참가자들에게 양화나루 주변을 배경으로 한 근현대 역사 지식을 쉽고 재밌게 전달하는 스피드 퀴즈를 통해 미션을 수행하고 조별로 한강의 나루를 차지하는 방식의 놀이인데요. 퀴즈를 기반으로 협동심과 신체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지덕체를 갖춘 놀이 활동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